왜?
어느 팀을 응원하시든 정말 하나가 돼서 다 같이 재밌게 즐기시면 좋을 것 같고요.
페페 승승설 할까봐? 아, 또 반칙 쓰네?
아,
그렇습니다. 그래서 양 팀이 지금까지 이어져 온 기록들이 정말 수년을 걸쳐서 만들어 온 기록이었잖아요.
아니, 반칙 쓰면 어떡해.
젠지는 12년 동안 깨지지 않았던 기록, 그리고 제카는 4년 동안 이어져 온 기록, 누군가 하나는 깨지게 됩니다.
<laughs> 에야.
그렇습니다. 이 순간을 다양하게 즐기고 계시는 상황이 되겠습니다.
먹자 얼어보면 안 되지, 안 되지.
이채영 여기 단장 역시 지켜보는 그런 모습이 있었는데 재판 여러분들께서 그랬어요.
안 되겠다.
야, 우리도 워라밸 하자.
대항마 갈게요.
네, 오늘 이기면 주말 쉽니다.
맞아요.
근데 오늘 지면
예,
어떤 의미로는 굉장히 좀 힘든 주말이 될 수 있어요.
그렇습니다.
예.
왜냐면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 쟁쟁한 선수랄지라도 주말에 펼치는 경기는 상대는 다를 수 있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또 다른 두려움이 몰려올 수 있기 때문에 그 지옥의 사자들이 일요일에 기다리.
어느 팀을 응원하시든 정말 하나가 돼서 다 같이 재밌게 즐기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채영 언니! <laughs>
그렇습니다. 그래서 양 팀이 지금까지 이어져 온 기록들이 정말 수년을 걸쳐서 만들어 온 기록이었잖아요.
아니, 감자살! 와, 좋니, 좋니.
젠지는 12년 동안 깨지지 않았던 기록, 그리고 제카는 4년 동안 이어져 온 기록, 누군가 하나는 깨지게 됩니다.
와, 미쳤어, 미쳤어. 개예뻐, 개예뻐, 미친 거야. 미친 거야!
그렇습니다. 이
어느 팀을 응원하시든 정말 하나가 돼서 다 같이 재밌게 즐기시면 좋을 것 같고요.
단장님! 단장님! 힘을 주세요!
그렇습니다.
와우.
그래서 양 팀이 지금까지 이어져 온 기록들이 정말 수년을 걸쳐서 만들어 온 기록이었잖아요.
와우.
젠지는 12년 동안 깨지지 않았던 기록, 그리고 제카는 4년 동안 이어져 온 기록, 누군가 하나는 깨지게 됩니다.
그렇습니다. 이 순간을 다양하게 즐기고 계시는 상황이 되겠습니다.
다르긴 다르네.
어느 팀을 응원하시든 정말 하나가 돼서 다 같이 재밌게 즐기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썬구리도 준비해 오셨네.
그렇습니다. 그래서 양 팀이 지금까지 이어져 온 기록들이 정말 수년을 걸쳐서 만들어 온 기록이었잖아요. 젠지는 12년 동안 깨지지 않았던 기록, 그리고 제카는 4년 동안 이어져 온 기록, 누군가 하나는 깨지게 됩니다.
어느 팀을 응원하시든 정말 하나가 돼서 다 같이 재밌게 즐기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아, 채영이 누나! 와, 뭐야, 선글라스!
그렇습니다.
아, 이쁘다.
그래서 양 팀이 지금까지 이어져 온 기록들이 정말 수년을 걸쳐서 만들어 온 기록이었잖아요.
와, 존나 이쁘다. 와, 와, 존나 이쁘다, 누나.
젠지는 12년 동안 깨지지 않았던 기록, 그리고 제카는 4년 동안 이어져 온 기록, 누군가 하나는 깨지게 됩니다.
<laughs>
그렇습니다.
와, 화보다잉.
이 순간을 다양하게 즐기고 계시는 상황이 되겠습니다.
이게 한화생명이야, 얘들아. 어?
이채영 여기 단장 역시
어느 팀을 응원하시든 정말 하나가 돼서 다 같이 재밌게 즐기시면 좋을 것 같고요.
그렇습니다. 그래서 양 팀이 지금까지 이어져 온 기록들이 정말 수년을 걸쳐서 만들어 온 기록이었잖아요. 젠지는 12년 동안 깨지지 않았던 기록, 그리고 제카는 4년 동안 이어져 온 기록, 누군가 하나는 깨지게 됩니다.
모델 같다, 모델.
그렇습니다. 이
어느 팀을 응원하시든 정말 하나가 돼서 다 같이 재밌게 즐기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아니, 저렇게 유니폼을 저렇게 하는 것은 어떻게 하지? 저 섹시하네.
아,
나도 저렇게 입고 싶네.
그렇습니다. 그래서 양 팀이 지금까지 이어져 온 기록들이 정말 수년을 걸쳐서 만들어온 기록이었잖아요.
예쁘시다. 저 이렇게 리폼 하시는 건가?
젠지는 12년 동안 깨지지 않았던 기록, 그리고 제카는 4년 동안 이어져 온 기록, 누군가 하나는 깨지게 됩니다.
만큼은 어느 팀을 응원하시든 정말 하나가 돼서 다 같이 재밌게 즐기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와, 단장님 미쳤다.
아,
그렇습니다. 그래서 양 팀이 지금까지 이어져 온 기록들이 정말 수년을 걸쳐서 만들어온 기록이었잖아요.
이야. 와.
젠지는 12년 동안 깨지지 않았던 기록, 그리고 제카는 4년 동안 이어져 온 기록, 누군가 하나는 깨지게 됩니다.
와.
그렇습니다. 아, 이 순간을 다양하게 즐기고 계시는 상황이 되겠습니다.
치사하다.
지금 뭐 이채영 여기 단장 역시 지켜보는 그런 모습이 있었는데
치사하다.
만큼은 어느 팀을 응원하시든 정말 하나가 돼서 다 같이 재밌게 즐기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아,
그렇습니다. 그래서 양 팀이 지금까지 이어져 온 기록들이 정말 수년을 걸쳐서 만들어온 기록이었잖아요. 젠지는 12년 동안 깨지지 않았던 기록, 그리고 제카는 4년 동안 이어져 온 기록, 누군가 하나는 깨지게 됩니다.
허.
그렇습니다. 아, 이 순간을 다양하게 즐기고 계시는 상황이 되겠습니다.
연예인은 연예인이구만.
지금 뭐 이채영 여기 단장 역시 지켜보는 그런 모습이 있었는데 재판 여러분들께서 그랬어요.
단장님 폼 지리네.
어느 팀을 응원하시든 정말 하나가 돼서 다 같이 재밌게 즐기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와!
아,
하지만 승리는 젠지 겁니다.
그렇습니다. 그래서 양 팀이 지금까지 이어져 온 기록들이 정말 수년을 걸쳐서 만들어온 기록이었잖아요. 젠지는 12년 동안 깨지지 않았던 기록, 그리고 제카는 4년 동안 이어져 온 기록, 누군가 하나는 깨지게 됩니다.
미쳤다.
그렇습니다.
정말 하나가 돼서 다 같이 재밌게 즐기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어.
아,
아니 그걸 어디서 웃긴 게시판에서 어떤 글로 봤어.
그렇습니다. 그래서 양 팀이 지금까지 이어져 온 기록들이 정말 수년을 걸쳐서 만들어온 기록이었잖아요. 젠지는 12년 동안 깨지지 않았던 기록, 그리고 제카는 4년 동안 이어져 온 기록, 누군가 하나는 깨지게 됩니다.
야, 이분은 선글라스가 진짜 잘 어울리네.
그렇습니다. 아, 이
어느 팀을 응원하시든 정말 하나가 돼서 다 같이 재밌게 즐기시면 좋을 것 같고요.
귀여워.
아,
그렇습니다. 그래서 양 팀이 지금까지 이어져 온 기록들이 정말 수년을 걸쳐서 만들어온 기록이었잖아요. 젠지는 12년 동안 깨지지 않았던 기록, 그리고 제카는 4년 동안 이어져 온 기록, 누군가 하나는 깨지게 됩니다.
그렇습니다. 아, 이 순간을 다양하게 즐기고 계시는 상황이 되겠습니다. 지금 뭐 이채영 여기 단장 역시 지켜보는 그런 모습이 있었는데 재판 여러분들께서 그랬어요. 야, 우리도 워라밸 하자.
아, 만큼은 어느 팀을 응원하시든 정말 하나가 돼서 다 같이 재밌게 즐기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어우. 와, 와, 와.
아,
누나.
그렇습니다. 그래서 양 팀이 지금까지 이어져 온 기록들이 정말 수년을 걸쳐서 만들어온 기록이었잖아요. 젠지는 12년 동안 깨지지 않았던 기록, 그리고 제카는 4년 동안 이어져 온 기록, 누군가 하나는 깨지게 됩니다.
워워워.
그렇습니다.
오.
정말 하나가 돼서 다 같이 재밌게 즐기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아.
오. 오.
그렇습니다. 그래서 양 팀이 지금까지 이어져 온 기록들이 정말 수년을 걸쳐서 만들어온 기록이었잖아요.
야, 연예인 포스 미쳤다. 포즈 봐. 와.
젠지는 12년 동안 깨지지 않았던 기록, 그리고 제카는 4년 동안 이어져 온 기록, 누군가 하나는 깨지게 됩니다.
와, 그냥 와!
그렇습니다.
끼가 다르네, 아이돌은 진짜.
이 순간을 다양하게 즐기고 계시는 상황이 되겠습니다. 지금 뭐 이채영 단장 역시 지켜보는 그런 모습이 있었는데.
왜 젠지의 명예단장이 아닌 거지?